이제 폴리카보네이트 판넬 수를 최소화해서 밖의 경치를 왜곡 없이 볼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돔하우스입니다.
하우스 금형으로 설계를 해서 이 하부 프레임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이 떨어질 때도 낙수가 밑쪽으로 스며드는 것을 저희가 최소화한 상태입니다.
요거는 완전 원형이네요.
예, 맞습니다.
캡슐형이 아니고.
네네. 3.8m 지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아마 대중적일 것 같네요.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주르륵 내리는 날, 지금 보시면 앞에 투명 돔이 있습니다. 캠핑제국에서 돔하우스를 많이 찍어 봤는데요. 자, 이 제품은 특징이 있습니다. 기존에 제가 촬영했던 제품들은 보시면 이 판넬이라고 그러죠, 판넬. 이 판수가 여러 개를 이렇게 조립해서 돔이 구성되는 그러한 스타일이었는데, 요거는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판넬 수를 최소화해서 최소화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 몇 개 안 들어가 있습니다. 최소화해서 제작이 돼서 밖의 경치를 왜곡 없이 볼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러한 돔하우스입니다. 자, 디자인파크에서 생산하는 캠프4 투명 돔입니다. 요거는 거의 한 7, 8인용 될 것 같은데요. 작은 것도 있습니다. 자, 비가 오니까 안에 들어가서 제품 특성을 그리고 가격까지 상세히 한번 본부장님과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예. <laughs> 네.
자, 이 제품 제가 아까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패널을 최소화했다는 게 가장 특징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네, 어떤 겁니까?
예. 경관을 볼 때 시야 확보를 잘 하시고, 예, 경관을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기존에 이제 돔 하우스들을 많이 접해 보셨겠지만 그 패널의 수가 많다 보니까 예, 경관을 볼 수 있는 시야 확보가 조금 어려울 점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요번에 패널 수를 최소화하고 예, 저희가 시야 확보할 수 있는 돔을 예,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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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지금 본부장님 사이즈가 보시면, 네, 그럼 대략 한
5m에 3.8m입니다. 19.4제곱 정도 되기 때문에 예, 가설 건축물의 예, 기준에 20제곱이 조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인수로는 대략 7, 8인 정도 들어와서
예, 6에서 8인 정도 예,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고요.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인데, 들어가는 지금 그런 폴리카보네이트죠.
예. 네, 맞습니다.
요게 판수가 몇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 사이즈에?
판수가 사이드 측면이 10개고요.
네.
예, 그리고 위에 상판이 1개에서 총 11개 판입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돔하우스가 판넬이 뭐 많이 들어간 거는 뭐, 네.
한 300개, 예, 볼트 수만도 한 300개 들어가고 또 판넬이 뭐 수십 장에서 수백 장까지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맞아요. 네.
예, 그런 어떤 조립의 그 신속함을 저희 투명돔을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예, 시간도 굉장히 많이 단축되고 빠른 시간에 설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하늘도 비가 오고 있지만 더 바로 왜곡 없이 볼 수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좀 습기가 차서 덜 보이기는 한데, 예, 하늘을 볼 수도 있고 측면도, 예, 네,
네. 그리고 측면도 자, 10개만 들어간 거죠. 네, 창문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조립 방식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겹침 조립 방식을 선택을 했고요.
이게 네.
이 조립 방식을 선택을 할 때에도 이 중간에 저희가 조명 LED를 넣을 수 있도록 홈을 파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 LED는 저희가 연출 차원에서 지금 조명을 설치해 두었지만 고객님의 성향에 맞게끔 예, LED flex 조명이나 기타 내부의 간접 조명 등을 설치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네.
또 여기 보이시면 이제 저희가 레일에 아까 저기 보이시는 저희 돔은 커튼이 설치되어 있지만 여긴 저희가 일부러 설치를 안 해놨습니다.
네, 저 앞에 보입니다. 네. 네.
예, 커튼도 고객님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셔서 다 거시는데 문제가 없게끔 레일까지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리고요. 예, 커튼만 구매하셔서 개인 취향에 맞는 색상을 접목하시면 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아까 말씀하시기에는 이게 이제 최소의 패널 수, 최소 패널과 침수가 없는, 네, 누수가 없는 제품인데 어떤 특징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 천장과 패널이 연결되는 부분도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열고 나가는 것도 하우스 처리가 되어 있고, 창문도 보시면은 기존의 돔들은 패널과 돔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저희가 여기가 하우스 금형으로 설계를 해서 그래도 예, 낙수가 밑에 쪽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예, 비바람이 옆에서도 몰아치기도 하거든요.
여기 요렇게, 네. 네.
이제 그랬을 때에 틈으로 물이 들어올 확률이 많은데 그 부분들을 최소화하였고요. 요 외부에서도 잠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하부 프레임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이 떨어질 때도 낙수가 밑쪽으로 스며드는 것을 저희가 최소화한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마침 오늘 또 비가 와서 아주 운치 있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누수 전혀 없이. 자, 이게 사실 본부장님, 여름엔 더워요.
네. 여름엔 덥죠.
이게 이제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가을부터 초겨울 그리고 한겨울에 그 온실 같은 그런 역할로 그런,
맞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내부에 복사열이 형성이 되는 구조이기도 하고요.
네, 네.
보통 이게 저희가 야영장이나 호텔 리조트의 루프탑에 많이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동절기에는 해가 빨리 떨어지고 저녁에 모객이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니면 캠핑을 가더라도 바베큐 먹고 숙소로 들어가거나, 근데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여지가 타프 텐트나 아니면은 개인이 갖고 온 뭐 어닝이나 처막을 많이 활용했었는데, 이렇게 바람막이가 가능한 돔하우스를 설치해 두심으로써 베이커리 카페나 리조트, 캠핑장들이 2차 부대 매출을 올리는 용도로 많이들 선택해 주시고 계십니다.
루프탑을 가지고 계시거나 루프탑에 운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요런 제품 하나 갖다 놓으면 환절기나 추울 때, 그때 들어와서 하늘을 별을 보거나 아니면 이 안에서 바베큐 파티를 뭐 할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공간이 되겠다.
네. 예, 예. 이벤트성으로도 좋고, 네. 예. 네. 예, 다이닝 룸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네.
연기를 잡아주는 그릴이 아니면은 그래도 연기가 좀 많이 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보통은 바베큐 그릴은 외부에, 그리고 고기는 안에서 먹는 형태로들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자, 이제 폴리카보네이트의 성질인데요.
네.
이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강성이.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소위 보시면 오래 태양광을 받았을 경우에 백색화라 그러나요?
네.
그런 부분들이 염려가 없습니까?
예, 예. 예, 저희가 이 폴리카보네이트의 단점이자 그런 어떤 우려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UV 처리를 했고요.
네.
예, 그 UV 처리의 검사 결과로는 저희가 10년 내에 변색률이 20% 이하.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색이 일어나긴 하겠지만 투명도나 시야를 확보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없다고 검증을 받은 상태고요.
이게 지금 밖에 꽤 오래 세워놓은 거죠. 지금 보시면, 네, 약간 먼지도 껴있고, 네, 그래서 해놓은 건데, 지금 봐도 별로 뭐 닦거나, 뭐, 그렇지 않아도 이 정도 이렇게 투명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 세워놨습니다. 겨울 내내도 <laughs> 세워놨었고. 예, 맞습니다. 네.
이게 모양이 완전 원형이 아닙니다. 보시면 약간, 네, 캡슐형, 알약처럼 생긴, 네, 캡슐형으로 되어 있어요.
캡슐형입니다. 타원형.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좀 길쭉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네.
그래서 완벽하게 원형은 아니다.
네.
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연출해 놓으셨는데, 여기,
보통은 저희는 요 잔디 광장에 바로 올려놨는데요.
네.
보통 야영장에서는 목재 데크 위에 올려놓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희도 그것을 권장하고요.
아, 네.
왜냐하면 이제 그 잔디에서 올라오는 벌레들도 있을 수 있고 내부에서 그 올라오는 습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목재 데크 위에다가 많이들 올려놓습니다.
네. 자, 창문도 보시면 따로 저기 방충망은 없나 봐요.
지금 요 모델은 방충망을 달지 않은 상태고요.
네.
저쪽에 보이는 거에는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방충망을 저희가 설치해서 무상으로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요거는 필수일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야외에 있을 때는 방충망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네요.
예.
자, 요거 지금 보시면 여기 프레임이 있는데 요건 역할이 뭔가요?
네. 예, 예. 요거는 프라이빗한 공간을 자기가 만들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또 보시는 분들이 부담스러울 때에는 커튼을 치기도 하고, 예, 커튼을 개방했을 때는 또 경관을 보기도 하는데요.
아, 그렇죠.
이제 저희가 돔 구조다 보니까 커튼을 그냥 설치하면 밑으로 떨어짐 현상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에 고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쫄대까지 같이 저희가 지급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장치가, 환기장치 같은 게 좀 있는데,
예, 요건 이제 팬 캡이라고 하는데요.
네.
요게 이제 팬 캡이고 요게 에어컨 캡인데, 예, 실외에 에어컨을 설치할 때에는 보통 이제 그 냉풍기를 설치하시거나 그 다음에 이동형 냉풍기를 많이 설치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게 에어컨 캡. 네.
그럴 때에 이제 요 부분으로 그 실외기 빠지는 라인들 때문에 저희가 요거를 일부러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아, 미리, 아.
그래서 그 내부적으로 요거를 사용하실 때 에어컨을 설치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실외기 라인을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거는, 네, 요거는 이제
저쪽은 일반 팬입니다. 예, 팬이어서 내부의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서 코드를 꽂으시면 팬이 작동이 됩니다.
밖으로 내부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제작이 되어 있고, 요 LED 등은 이렇게 다 심을 수가 있는 거죠?
예, LED 등은 이제 그 재단을 하셔가지고 그 주변에 지역 조명 하시는 분들께 의뢰를 하시면 예, 설치도 가능하시고요. 예, 보통 이제 LED 조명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 안에서 스탠드 조명을 따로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정확한 브랜드 명칭이 캠프4.
예, 캠프4 투명돔입니다.
네. 네.
디자인파크의 캠프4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투명돔이라는 제품이고요.
네.
현재 저희가 580만 원 소비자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 것을 20대 한정 포함해서 490만 원에, 예, 요거는 3.8m 지름을 가진 동그란 타원형의 예, 투명돔이고요.
요게 작은 사이즈죠. 네.
지금 앉아 계신 곳이 예, 예, 맞습니다.
490만 원. 네. 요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690만 원. 원형, 타원형 캡슐 타입, 캡슐 모양의 500에 300, 3800, 5000에 3800, 높이가 2.7m.
맞습니다. 네네. 예, 맞습니다.
이 제품입니다.
네.
이것도 690만 원.
690만 원 부가세 별도이고요.
네. 네.
설치비는 저희가 이번에는 무료로 해드리고 운임비와 예, 그 부분만 레벨 작업에 대한 부분만 예, 별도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화번호 여기 1577-2243 나와 있고요.
네.
주 디자인파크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디자인파크 회사 앞마당에 설치된 <laughs> 잔디마당에 설치된 제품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디자인파크는 업력이 한 20년 이상.
22년 예, 올해 7월 2일 날 예, 22주년을 예, 되었습니다.
네. 원래가 이제 관급의 뭐 놀이기구, 체육시설, 네.
예, 야외 운동기구 아마 뭐 아파트나 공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뭐 회전근 운동하는 기구라든지 뭐 크로스컨트리 운동하는 기구들의 야외 운동기구를 예, 제조해서 납품하는 회사고요.
네. 네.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목재 놀이기구나 물 조합 놀이기구를 예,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네. 그 회사에서 이제 캠프4라는 브랜드를 런칭하면서 일반 소비자들도 구매할 수 있는 이런 돔하우스라던가 건식형 이제 사우나 같은 경우 이동식 사우나까지 이렇게 출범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AS 같은 부분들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부장님?
AS는 지금 하부 알루미늄 프레임과 패널의 구조적인 부분은 1년간 AS가 가능하고요.
네. 네. 네.
AS라기보다는 이게 거의 문제가 없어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균열이나 문제가 있으면 바로 예, 교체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소모품에 의해서는 사용되는 부분들은 3개월간 예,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저희가 요 큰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를 봤습니다. 요거 다음에 이제 아까 봤던 요 작은 사이즈 원형 타입 490만 원짜리.
맞습니다. 예, 3.8 지름, 예, 490만 원짜리.
네, 요것도 좀 보러 갈게요. 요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인데, 선택은 뭐 소비자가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어떤 걸 구매하실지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일단 패널 수가 가장 적고, 네, 왜곡 없이 밖을 볼 수 있고, 강도는 다 동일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누수 없이 쓸 수 있는 그러한 투명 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작은 사이즈 볼까요?
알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아, 지금 보시면, 요거는 안에 지금 커튼을 좀 쳐놓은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앞서 보신 투명돔과 조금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요 투명돔에는 하얀색 커튼을 설치해 놨고요.
안에가 잘 안 보이게 해놨는데. 네. 네.
반 정도는 저희가 커튼을 지금 닫아 놓은 상태고, 예, 이쪽에 반 정도는 커튼을 열어 놓은 상태입니다.
요거는 완전 원형이네요.
예, 맞습니다.
캡슐형이 아니고.
네네.
네. 아까 봤던 지금 490만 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 공기순환장치 들어가 있고요. 창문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사이즈만 좀 작은 거네요.
예, 사이즈 높이는 동일하고요.
네. 네.
2.7m고 사이즈만 3.8m 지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아마 대중적일 것 같네요.
요게 4에서 6인용 사이즈라, 예, 아무래도 설치했을 때 공간 활용도도 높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가격 부담도 좀 덜하고.
예, 뭐 요거를 5대 산다 그러면 저기에 있는 것은 한 2대 정도 이렇게 믹스 매칭해서 루프탑이나 예, 리조트에서 많이들 구매하십니다.
그렇죠. 동일하게 이렇게 출입문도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철제에다가 이렇게 하드락까지.
예, 수동 열쇠가 제공되는 예, 문이고요.
네. 네. 그런 제품이고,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들어가 보시죠.
자, 아, 예. 예. 캐노피가 있으니까.
예, 요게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일조량이 많을 때에 예, 커튼을 닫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네. 네. 돌릴 수가 있네, 커튼. 아, 그렇게.
예, 요거를 요런 식으로도 예, 열어서 예, 개방하실 수도 있고, 예.
아, 커튼 레일이 좋네. 네. 야외에 있다 보니까 벌레들이 좀 들어와 있네요. 이건 어쩔 수가 없죠.
예, 예.
아, 이건 남자 둘이 보기에는 좀 너무 블링 블링하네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예.
<laughs>
그리고 보통 이제 여기다가 이제 냉풍기 하나 정도를 설치해서 사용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은 커튼을 쳐놨을 때에는 예, 실내 온도가 여름에도 많이 더운 정도로 유지되진 않습니다.
네.
예.
예, 아까 말씀하신 요 선이 이제 커튼을 이렇게 잡아주는, 네.
예, 잡아주는 예, 선이고요.
요 커튼을 다 두르게 되면 또 프라이버시가 또 확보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아마 연인들이 들어와서 <laughs> 알콩달콩.
예.
네.
또 고객님들 성향상 내지는 운영 업주의 성향상 창문들을 추가 요청하시면 예, 창문도 패널 추가할 때 15만 원 정도의 추가 금액으로 창문들을 4개까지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비 오는 날도 좋고요.
네네.
해가 지고 이제 맑은 날 위에 하늘을 볼 수 있는 루프탑에서 이 용도가 100% 발휘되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렇게 생각이 되는 제품인데, 자, 돔하우스 가격이 상당히 비싼 것도 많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400만 원대에 지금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거죠.
네. 예.
사이즈 대비 가격대는 괜찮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저는 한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는 가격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어우, 제가 요 정도 사이즈면 몇 천만 원짜리도 봤거든요.
뭐, 예.
<laughs> 근데 이거는 폴리카보네이트로 쉽게 조립이 또 가능하죠.
네. 네네.
운반 설치는 별도로 하시는 거잖아요.
예, 저희 그 전문 직원분들께서 예, 설치를 다 해드리고요.
네.
그 이후에 분해 조립이 필요할 경우에는 또 유상으로 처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개별적으로 또 캠핑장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는 예, 설치 철거가 가능하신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배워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그리고 현장 설치하게 되면 설치 시간 얼마나 걸리나요? 조립하는데?
1시간 반 정도면은 가능합니다.
아, 1시간 반이면 끝나요?
예, 예. 네.
바닥, 뭐 이제 미리 바닥에 데크 작업을 해놓거나 하시면 설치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네, 네. 예.
하고 앙카 작업 해주시는 거죠? 바닥에도 고정 작업.
앙카 작업은 이 목재 데크가 있으면 여기에 L bracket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앙카 볼트를 4개까지는 다 고정을 해드릴 수 있고요.
아, 있구나. 네. 아, 네.
예.
자, 당연히 요 커튼은 별도 판매죠.
예, 커튼은 저희가 판매를 제작해서 하고 있지는 않지만, 예, 커튼 레일까지는 저희가 시공이 돼서 나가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별도 구매하시는 옵션 제품이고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LED 조명도 예, 고객님 취향에 맞게끔 예, 선택하셔서, 예, 여기는 저희가 지금 LED를 안 넣어놨는데요.
아, 여기가 레일 들어갔던 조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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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봤던.
여기에도 예, LED를 시공하거나 내지는 간접 조명을 내부에서 연출하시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거는 별도다 라고 말씀입니다.
예.
네, 또 보시고 왜 이거 그대로 안 주냐고 또 하신 분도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예.
네. 자, 잠깐만 조용히 해보시죠. 예, 빗소리 들으려고 네, 이런 감성을 좀 한번 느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판매하는 네, 주식회사 디자인파크의 투명돔.
네.
네, 이렇게 좀 지금 봤던 제품은 490만 원. 네, 사이즈는 3800에 3800, 그리고 높이가 2.7m. 아까 처음 봤던 타원형 캡슐형 제품은 사이즈가 5000에 3800, 그리고 높이가 2700입니다. 이렇게 된 가격은 690만 원, 요거는 490만 원. 20대 한정이네요. 각 10대씩이죠.
네, 맞습니다.
네, 설치비는 무료.
네.
네, 그리고 전화번호는 1577-2243. 네, 주식회사 디자인파크. 아우, 너무 또 들고 계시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돔 제품까지 저희가 사우나에 이어서 잘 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예, 뭐, 무더운 여름에 예, 건강 유의하시고, 예, 장마철이 끝나고 휴가를 즐기실 때 저희 제품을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돔 제품은 특히나 이제 환절기, 네.
네.
초가을부터 겨울, 그리고 봄까지는 정말 완벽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여름에도 수영장에 또 체온 유지 같은 용도로도 네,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